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은요, 기도에 관련된 성경 구절로 이렇게 낯익을 거예요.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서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더라. 합심 기도의 현장, 어떤 우리가 하고 있는 통성 기도의 어떤 현장으로 많이들 이제 들어서 설교를 해요. 지난 금요 기도회 때도 기도를 중심으로 강론한 바가 있어요. 이 장면이 이제 우리 합심 기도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요. 여러 가지 이 어떤 사역에 대한 어떤 하나의 근거가 되고 또 기초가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교회론적으로 좀 한번 비추어서 다른 각도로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어떤 내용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세요. 그분이 어떤 삶을 사셨고 어떤 수난을 당해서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하시고 또 재림을 통하여 어떻게 오실 것인가에 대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지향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표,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취, 말씀의 완성이 바로 이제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보리 언덕 위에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역들을 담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추모만 한다면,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만을 우리가 추모하고 기억한다면 이 반쪽짜리 신앙이고 구원이에요. 자, 그렇다면 사도행전은 어떤 내용을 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유익, 그 중보의 유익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이 어떻게 교회를 탄생시키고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이 땅에 기독교가 뿌리 내리고 또한 우리 가운데 교회라는 모습으로 탄생되는가를 보여줘요. 그런 여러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더 높은 가치와 약속을 얻기 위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에요. 이 십자가가 오히려 어찌 보면 하나의 최종적인 목표인 것처럼 거기서 끝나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사실 또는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사실만을 붙들고 과거를 붙잡고 추모하는 것으로 그치게 되면 언제나 이 기독교는 과거지향적인 그런 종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 땅에 오실 때 무언가 조건을 달지 않으셨어요. 응? 강림하셨죠. 처음 오실 때 아무런 조건 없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 가운데 강림하셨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님이 오실 때는 조건이 달려요. 뭐 하라고요? 기다려라. 왜 그럴까요? 차이가 있겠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와 사도에게 어디서요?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리라고요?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라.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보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그때 보니까 증인이 되리라 하는 약속을 해요. 성령으로 또는 성령이 임하면 성령 충만, 이게 어떤 의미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 엄청난 일꾼 또는 사역자, 동역자, 증인, 복음을 증거하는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부를 때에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 권능이 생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령이 임한다 이 표현을 자꾸 어떤 식으로 이해합니까? 무언가 신비한 힘과 능력을 내가 취하는 것, 받는 것으로 이해를 해요. 그러나 철저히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 성령 충만하다, 이 의미가 사도 행전에서 보면요, 그 인격적인 관계의 측면에서 말해요. 우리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성령이 임한다, 이 표현이에요. 말하자면 성령과 나는 무관한 존재였는데 우리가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내주하시죠. 우리 이제 성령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며 성령이 나를 통치하시고 오늘 성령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마음을 주장하시고 또한 구원에 관한 모든 이 중보의 유익을 우리 가운데 적용시키시고 또한 말씀과 무관했던 우리의 삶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져요. 그 놀라운 유익을 누리도록 성령이 임하시면, 즉 성령이 오늘 우리와 관계하시면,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로 설정되면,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죠. 하나님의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성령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면 구원받는 성도가 될 것이고, 오늘 이 공동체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시면 뭐가 되죠? 교회가 됩니다. 이 일들을 어떻게 펼치신다고요? 예, 유력한 목사, 유명한 목사, 말을 잘하고 설교를 유창하게 하는 목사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시면 그 공동체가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여기 모여있던 백이십 분들을 이 교회론적인 부분으로 이제 한번 볼 텐데요. 당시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 우리가 왜 기다려야 하는지, 왜 우리가 기다리면서 기도를 하는지 이제 그 의미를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그들의 모임이 나중에 뭐가 됩니까? 교회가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떻죠? 마가다락방처럼 여러분, 성령이 임한 새로운 공동체로 하나님과 관계 있는, 성령 하나님과 관계 있는 그런 공동체가 맞나요? 여러분, 이 성령이 임한 이 강력한 역동성, 복음에 대한 열정과 순수함, 오늘 이 죽음을 마다하지 않았던 증인의 삶, 지금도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는 여전히 이와 같은 성령이 임한 공동체로 세상 가운데 비춰지고 있는지, 또는 우리는 그러한 삶을 누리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살펴봐야 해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어느샌가 선을 그어놓고 그 안에 만족하고 이 정도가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목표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땅을 그리거나 정복하지 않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이 초대교회의 백이십 분들을 보면 오늘 성령이 임한다는 이 사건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면 절대로 이런 주저앉아 있을 수도 없고요, 그 비전과 열정과 사명을 잊혀진 채로 살아갈 수 없어요. 또 다른 하나의 땅 밝히고 또 다른 하나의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인 거예요. 이 교회가 정적으로 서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생명이 있다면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누가복음의 승천기사와 또 사도행전의 승천기사를 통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자, 보시면요, 누가복음에 보니까 예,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그 사건 이후로 어떻게 됩니까? 어디로 오죠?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자, 사도행전 기록으로 가볼까요? 그들이 이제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와요. 이제 그들이 어디로 갑니까? 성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 마가의 다락방으로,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더라 하면서 이름이 쭉쭉쭉쭉 이렇게 그 당시 때 이제 기도에 주도적인 임무를 했던, 설교하고 앞장서서 이제 기도했던 인물들이 나와요. 자, 여러분, 여기 감람원이라는 산은 예수님이 승천하셨던 현장입니다. 승천했던 현장을 보고 그 약속을 받고, 자, 누가복음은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사도행전은 다락방으로 왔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 차이는 뭐죠? 한 시대의 전환을 가리켜요. 누가복음은 아직도 성전에서 유대교라는 이 과거의 전통적 사람들과 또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본거지로 하는 무시무시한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질책하고 온갖 인간의 외식과 그리고 율법과 사람의 생명을 해치기까지 하는 그런 종교적인 정치적 현장 속에 갇혀 있어요. 아직까지 그 유대교의 영향력 아래 벗어나지 못하죠. 게다가 그 안에 있었던 종교적인 지도자, 그 질서, 정치적인 어떤 하나의 움직임들, 힘들, 역학관계 그 안에 머무르고 있어요. 자, 그런데요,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 이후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면서 오늘 그 공동체 안에 성령이 임하는 생명력이 부여된 교회가 되고 새로운 출발의 소식을 알리는 일이 뭡니까? 성전에서 어디로요? 마가다락방으로 등장합니다. 성전, 죽은 형식주의. 예수께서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세우겠다. 그럼 새로운 공동체의 탄생을 알리는 것처럼 성전의 시대는 지나가고 이제 마가다락방을 통해서 교회의 시대로 옮아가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새로운 공동체의 탄생의 특징이 뭔가? 십삼, 십사 절을 보니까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주도적인 인물들에 대한 명단을 쭉 이야기합니다. 뭐 굳이 여러분 이런 이름들을, 목록들을 다 뭐 쓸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했다 이러면 되잖아요. 그런데 잘 보시면요, 베드로, 요한 사역이었던 순서대로 말하자면 혈통과 직업과 뭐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바로 사역의 중요성들과 또 앞서 나간 사람들의 순서에 따라 이야기를 해요. 십사 절 보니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우들, 제일 끄트머리에 나오죠. 어찌 보면 여러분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이 있는 혈통 중심적으로 보면 이들이 먼저 사실은 소개되어야 되겠죠. 내빈을 소개한다면 예, 순서상으로 앞으로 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사복음서에 등장하는 이 낯익은 이름들의 순서가 사도행전에 넘어오면서부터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 이 기록은 나이, 혈통 이런 식으로 써가다가요, 사도행전은요 사역의 순서로 바뀌어져요. 혈연 중심이 아니라 사역, 오늘 교회 안에서 어떤 봉사를 하는가에 따라 사역의 중심으로 바뀌어갑니다. 새로운 공동체의 질서가 생겨난 거죠. 자, 그리고요 이제 그들은 새로운 공동체의 출발에 맞춰서 호칭도 달라져요. 예, 베드로가 십육 절 딱 보니까 설교를 하는 이 장면이에요. 이제 다음에 보겠지만 형제들아 라고 불러요. 호칭의 변화가 생겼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서 백이십 명이 모여 있는데요. 자, 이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남녀, 노소 할 것 없이, 또는 유력한 제자들, 또 함께 모였던 그 이름 없는 성도들, 그 모두를 다 통칭해서 뭐라 부른다고요? 형제들아 이렇게 불러요. 이스라엘 사람들 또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대적 사고 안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호칭이죠. 자, 여러분 이런 서너 가지 근거가 새로운 공동체가 탄생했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넌지시 보여줍니다. 교회에 뭐가 임하면요? 성령이 임하면 이런 공동체, 교회로 바뀌고요. 또한 사역의 장을 여는데 출발선상에 서 있는 이 공동체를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의 교회로 한번 대입해 보는 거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무슨 라이온스 클럽이나 사교 모임이 아니죠. 온전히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령으로 거듭난 공동체의 뿌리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세상의 계급이 여전히 교회 가운데 들어오고 세상의 지위가 여전히 오늘 교회에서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또한 오늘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어떤 질서가 세상의 질서에 그대로 적용된다면 안 되겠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존재로서 누구나 다 용서받을 죄인이라, 여러분 이런 신분으로 우리는 똑같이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세속적인 가치관, 정치적인 논리, 진영과 이념, 여러분 이것들로 교회를 물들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극우냐 보수냐, 좌파냐 우파냐, 진보냐 보수냐, 개혁이냐 혁명이냐, 너는 정몽주 편이냐 정도전 편이냐, 여러분, 이런 경제적인 논리 또는 정치적인 이념의 논리를 가지고 와서 오늘 교회가 획일적으로 선택하도록 만들며 혹여나 우리가 뭐 깃발을 흔든다든지 또는 머리띠를 두르고 이 안에 그런 정치적인 또는 사회의 어떤 한 단체 유익을 대변하는 이 일들을 교회가 해서는 안 돼요. 왜죠? 우리는 그런 이념과 사상과 그런 진영과 논리에 속한 공동체가 아니라 성령께 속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목사가 이 세상의 정치에 개입하고 거기에 참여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 팔을 걷어붙이고 말리셔야 합니다. 왜요? 그 정치와 그 이념의 논리로 교회 공동체가 이끌려가면 안 돼요. 그럼 교회에서 여러분 성찬을 왜 하죠? 성령께서 한 몸으로 우리를 묶으셨고 우리는 성령의 삼위일체 한 하나님으로부터 세례도 받고 성례를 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인종, 성별, 세상에 가지고 있는 지위 이것과는 상관 앉아서 누가 초대합니까? 예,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셔서 모두가 식구가 되어서 식사를 하는 어마어마한 한 몸으로 묶인 한 공동체, 한 형제로 묶였다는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성찬을 하는데 성찬이 끝나자마자 서로 비판하고 싸우고 삿대질하면요, 어떤 의미죠? 밥상머리 뒤집어엎고 숟가락, 젓가락 막 던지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오늘 이 기도는 평범한 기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십사 절 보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했더라. 여기 더불어 이 말도요, 누가가 아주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뭐 더불어, 서로, 이 말은요, 우리가 그냥 함께 했다, 공동체 의식을 가졌다, 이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뜻을 같이 하고 결정하고 같이 기도했다, 이 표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쓰일 때, 또한 교회 일을 할 때 뜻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합하여 기도하였다, 이 의미가 더불어라고 하는 의미의 내용이에요. 우리는 왜 기도하죠? 단순히 성령 받고 능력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나요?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목표인가요? 아니잖아요. 교회는 성령으로 거듭난 공동체로서 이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쓴 이유는 바로 그런 성령의 한 공동체로, 우리가 이 앞으로 태어날 교회는 우리의 의지, 우리의 능력, 한 사람의 어떤 리더십으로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은혜와 긍휼로 능력으로 세워지는 존재다. 그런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신앙의 고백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기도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 기도를 많이 하는 것, 이거 자체가 오늘 세상 사람들 앞에 보여지는 신앙의 고백적 행위예요. 자, 그러게 여러분, 하나의 예를 들면요, 예전에 이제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의 한 간증이에요. 이 교회가 한창 성장하고 부흥할 때인데 교회 한 집사님께서 이제 찾아오셔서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계속 힘들게 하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이제 밤에 참다 못해서 이제 금요 금식하면서 철야를 매일 했대요. 근데 그 인간을 데려가시든지 내 목회를 여기서 관두시든지 하나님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같은 목사로서 이제 얼마나 힘들면 이제 그런 기도를 했을까? 이제 그분 뭐 엄청나게 이제 거목 아닙니까? 근데 이제 밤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하얗게 이제 밤을 지새우고 아침에 이제 밝아오는 그 미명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응답을 주셨답니다. 야, 네가 문제다, 네가 문제야, 이놈아. 이 교회를 그 집사님에게 맡겼냐? 너에게 맡긴 거지. 내가 너를 통해서 목회를 하는 건데 그 집사는 너보고 돌보라고 보낸 양인데 그걸 데려가든지 말든지 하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씀에 깜짝 놀라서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요. 이후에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목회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답니다. 기도를 통해서 지금 누가 바뀐 거예요? 예, 그분이 바뀌거나 그분이 교회를 나간 게 아니라 목사님 자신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팔목을 비틀어서 무언가를 받는 그런 응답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이 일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계산과 산술, 오늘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계획과 또 산술 전혀 다르죠. 우리 누구의 계획과 누구의 통치에 의해서 움직이느냐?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 문제를 들어주십시오가 아니라 이 문제는 하나님 은혜와 능력만 가능합니다. 인간적인 조건과 힘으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오늘 우리 가운데 그 손에 덧입혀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죠. 열심히 기도해서 우리는 백만 원을 받을 수도 있고요, 기도를 전혀 하지 않고도 백만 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 얻을 수 있죠. 그러나 달라요. 기도하지 않고 받으면요, 이게 웬 떡이냐, 이야 이렇게 하겠지만 늘 기도하는 그 삶을 가졌다면 여전히 내가 월급을 받고 또 그런 수익이 생기고 나에게 유익이 생기면 어떻게 고백합니까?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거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겠죠. 차원이 다르죠. 이 어떤 게 복이죠? 예, 후자가 복이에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복인 거죠. 기도 없이 살았던 이 삶을 회개하고 또 성령께서 임한 이 교회의 교회다운 모습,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본연의 성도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의 참맛을 아는 자로서 더불어 함께 기도하는 존재로, 저는 여러 이렇게 이제 새벽 기도에 나오고 금요 기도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또 서로 격려하는 거예요. 아, 우리 함께 기도하는 형제가 있구나, 동역자가 있구나, 또 기도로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교회가 공동체로서 설 수 있는 또 한 몫을 내가 하고 있구나, 이런 뿌듯함, 어떤 이런 나의 어떤 존재감, 정체성이 이런 기도의 현장 속에 나오면서 늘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복된 자죠. 이게 복이에요. 근데 새벽 기도를 열심히 나갔더니 뭔가가 달라진 어떤 무슨 사업의 번창과 이런 것도, 예, 이런 것도 하나님 주세요. 우리가 생각 이상의 것도 더 넘치도록 주세요. 그러나 그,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런 하나님 앞에 더불어 합심하여 오로지 전혀 기도한 이런 현장, 이런 삶, 이런 시간들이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쌓여가면서 오늘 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성령이 임한 그 역동적인 교회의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누군가가 이런 기도의 놀라운 현장 속에서 함께 기도했던 이 내용들이 그런 기도의 응답의 결과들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없이 여러분 사도행전이 써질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그런 주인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하셨고 아침을 깨우셨고 첫 시간, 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시간을 통해서 그런 귀한 존재로, 그런 귀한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